잠깐만요. 신용카드 안 만드는 게 좋나요? 고민 중이라. 사회초년생인데 무슨 신용카드를 만든다고 하는 거죠? 머리에 마구니가 끼었구나. <laughs> 철퇴를 준비하여라. 누가 신용카드 소리를 내었는가? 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시고 입 다물고 체크카드. 체크카드 하나 만들어가지고 그 내에서 쓰세요. 물론 용돈은 이십오만 원. <laughs> 이십오만 원에서 핸드폰비 내고 어쩌고저쩌고 다 해야 되는 겁니다. 아, 저 덕분에 신용카드 다 없애시고 체크카드 쓴 지 이 개월 차. 어디서 이상한 소리를 듣고 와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사회초년생 친구들이 뭐 신용카드를 써야지 신용도가 올라가고 자시고 그러는데, 그거는 대출을 받기 위해서 그런 거거든요. 대출을 많이 받기 위해서인데, 대출을 받는다는 건 어느 정도 내 돈이 있어야 가능한 거예요. 그 통장에 천만 원도 없는 것들이 있고 무슨 신용 어쩌고저쩌고 하고 앉아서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말고, 님들은 어 뭐 신용점수 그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어요. 돈이 없는데, 이게 없는데, 어? 개뿔 아무것도 없는데 이게. 아시겠죠? 네. 개소리 하지 마시고 지금 신용등급 얘기하지 마세요. 일 번 쓰지 않는다. 이 번 <laughs> 더 번다. 아시겠죠? 신용카드 서른세 살에 처음 써봤는데 체크카드만 써도 대출 풀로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네. 미리 이상한 걱정하지 마. 그 약간 그거 같아요. 못 사는데 연예인 걱정하는 것처럼 신용점수 생각하지 마세요, 제발. <laughs> 정신 차리시고요. 밥값이 비싸서 한턱 내기가 겁나요? 그럴 때는 만나지 않는다. 만나지 않습니다. <laughs> 소비하지 않습니다. 신용카드를 써도 결제일 전에 이제 선결제하면은 괜찮고 포인트도 쌓이고. 하지만 문제가 이게 조절이 되는 사람이라면은 굳이 신용카드를 쓰지 말라고 안 하거든요. 근데 이, 이, 이 사-, 뭔가 전두엽에 이상이 생겼는지 <laughs> 충동을 제어하는 그 뇌의 그 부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충동을 제어 못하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쓰지 말라. 네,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아끼는 건 한계가 있고 자기 개발, 커리어 쌓아서 더 벌어야 된다. 쓰지 않는다, 더 번다. 본가는 무서워서 본가로 다시 이사 중. 그것도 좋은 방법이죠. 괜히 나와 살면서 뭐 관리비 내고 뭐 가스요금 내고 그러니 차라리 네, 들러붙으세요. 그게 더 싸게 먹힙니다. 얼른 들어가세요. 전세금 빼면 학자금 대출 갚을 수 있음. 자취하면서 공부하려니 돈이 안 모아지네요. 빨리 들어가시고요. 학자금 대출 빨리 갚으시고요. 이런 거, 이런 거, 요런 거 해결해야 돼, 지금. 네, 해결하고 언제든지 또 나와서 살 수 있잖아요. 나중에는 제발 나가라고 부모님이 <clears throat> 애원을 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때 나가면 돼요. 그때. 네, 준비가 됐을 때 나가면 됩니다. 카드 결제일인데 치과 치료를 받아가지고 카드 값이 많이 나왔음. 그러니까 이렇게 호미로 막을 걸 가래로 막고. 이 이빨 털리면은 이게 다 돈이라니까요. 혹시 우리 젊은 친구들 중에서 콜라 처먹고 그냥 자빠져 자고 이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강냉이 다 털리고 임플란트 <laughs> 천만 원. 이거, 이거 하면 한 천만 원 넘게 들거든요. 삼십억 당첨되면 뭐 하실 건지 당첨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집으로다가. 근데 요즘에 삼십억짜리가 없지 않나요? 아, 근데 제가 밖에 나가기만 하면 식량을 모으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물가도 많이 오르고 자꾸 공과금이 많이 나가니까 그 약간 스트레스를 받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식량을 <laughs> 이렇게 냉장고에 차곡차곡 쌓아놓는 거예요. 제가 한 번에 막 장을 크게 보고 그런 건 아닌데 냉장고가 비어있으면 뭔가 더 허기진 느낌이 들어가지고 좀 사다 놨어요. 아, 근데 저는 많이는 안 사요. 아, 그러니까 워낙 집구석에다가 먹을 걸 안 사두니까 거의 텅텅 비어있는 상태였거든요. 근데 이제 좀 생각을 하고 이날은 이걸 먹어야겠다 그러고 채우고 있어요. 최근에 한 거는 멸치볶음, 그리고 당근 샐러드, 저기 뭐야 코스트코에서 낙곱새 하나 사갖고 이틀 먹었고요. 대충대충 때우면서 살고 있어요. 직접 요리 제가 할 때도 있고 저기서 사, 모아서 사오기도 하고 하는데 요즘에는 주로 제가 하죠. 브이로그로 음식 해먹는 거. 힐링 힐링. 근데 그거 아세요? 그것도 뭔가 비-, 배알이 꼴렸나 봐요. 어떤 친구가 댓글을 남겨주었는데 대충 드신다더니 뭐 어쩌고 저쩌고 막 그래 너 잘도 처먹는구나? 너 아주 그지같이 사는 줄 알았더니 잘 처먹는구나? 이렇게 하는 거여서 그 블로그에 담긴 요리 영상 같은 거는 제가 주말에 하, 하는 거예요. 주말에 시간이 좀 될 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특별한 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이제 맨밥과 김치로 연명을 하고 있는데 그게 그렇게 분노를 살 만한 그런 영상이었는지 아니면 너도 부지런히 움직이든가. 제가 더 어렸을 때는 저녁 식사를 잘 차려 먹었어요. 반찬도 항상 하고 이렇게 부지런히 살았는데 지금 이제 대충 먹고 그게 뭐가 그렇게 배알이 꼴렸을까? 간장과 맨밥만 먹어야 하는 <laughs> 아우 그래야 되는데 가난 코스프레 하면서 어? 제가 힘들어가 맨밥에 <laughs> 물 말아 먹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제가 하는 것들이 보면은 되게 재료비가 비싼 것도 아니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 다른 사람도 그 정도는 차려 먹고 살거든요? 모르겠어. 나도 어떤 포인트에서 그렇게 배알이 틀렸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처먹는 걸 잘 먹어야지 왜 분노하고 지랄. 그러니까 너 부지런히 움직여서 잘 요리를 못하겠으면 유튜브 보고 배우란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희한한 애들 많거든요. 이상한 포인트에서 질투를 하고 이상한 포인트에서 본인의 그런 이 더러운 그 심리 상태를 표출을 하는데 요리 잘하는 게 질투나나 봐요. 저는 솔직히 잘하는 게 아니잖아. 그냥 능숙한 것 뿐이지 하도 많이 해가지고 하도 밥, 밥 반찬을 많이 해가지고 능숙한 것 뿐이지 제가 막 어, 무슨 이 요리 인플루언서처럼 그렇게 막 잘하는 건 아니거든요. 아무튼 그 사람은 어, 음지의 열성팬이랄까? 그러니까 영상을 참 잘 보셨네요. <laughs> 정성껏 보시고, 네. 저는 비, 패딩 비싼 거 안 입었다고 대놓고 꼽준 사람이 있었어요. 비싼 걸 입어도 지랄, 싼 걸 입어도 지랄. 저 그런 거 있었거든요. 저 포크 하나 만 원 주고 산 거 있거든요. 식기 종류는 내가 사치를 안 부리는데 또 사일 한다고 그래가지고 이태리 포크 있어, 그거. 근데 브이로그 영상 중에 그게 나오니까 어 너는 포크를 뭐 이렇게 비싼 걸 쓰느니 어쩌니 막 그런 사람도 있었어. 그래서 아니 포크 만 원짜리 포크 내가 못 사. 내가 <laughs> 열심히 돈 버는데, 돈을 이렇게 열심히 버는데 만 원짜리 포크도 못 사. 별별 사람 다 있어요. 네. 만 원도 못 쓰게 하고 지랄들이야. <laughs> 또 다른 영상에서는 그랬잖아요. 육천 원짜리 케이크 사 먹었다고 지랄지랄. <laughs> 육천 원짜리. 제가 옛날에도 언급했었지만 유튜브 중에서도 그 막 힘든 사람 있죠. 우울증, 뭐 폭식증, 아니면 가난 이런, 이런 환경에서 살아가지고 그냥 있는 그대로 유튜브를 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그 사람이 또 열심히 일해가지고 유튜브가 잘 되면 또 수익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더 뭔가 형편이 좋아지면은 그때부터 눈깔에 쌍심지를 켜고 시기 질투를 하는 거예요. 나는 네가 계속 불행하기를 바랐는데 이렇게 잘 되는 모습, 그리고 나는 지금 우울한데 너는 어, 우울증을 딛고 저렇게 밝아지다니? 거기에서 막 구독 취소 버튼을 누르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별의 별거를 갖다가 트집을 잡고, 그쵸? 근데 저는 또 그런 게 아니잖아요. 저는 우울증으로 너무 힘들고 나이 사십 넘게 처먹고 정말 가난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내가 그랬는데 어떻게 열심히 하다 보면은 나도 볕들 날이 있다. 옛날보다는 형편이 나아진다. 이거를 말한 거잖아요. 똥구멍이 찢어지게 못 살아도 어떻게 하면은 된다. 어떻게든 살 방도는 있다. 이건데 걔네들은 똥구멍이 찢어지는 상태에서 계속 머물기를 바라고 자기도. 왜냐면은 변화를 하고 싶지 않으니까 노력을 하고 싶지 않고. 그러니까 약간 자괴감이 들기도 하나 봐요. 쟤는 나랑 옛날에 똑같았던 것 같은데 그래서 구독했는데 쟤는 저렇게 막 뭔가 잘 사는 것 같고 나는 그대로고, 그러니까 또 그게 비틀린, 어? 시기 질투로 인해서 열심히 살으란 말 열심히. 나도 이렇게, 이렇게 힘들게 살고 싶지 않아. 근데 힘들게 살아야지 돈을 벌고. <laughs> 알겠냐? 그분도 그쵸. 형편이 안 좋았지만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뭔가 잘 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 과정을 담은 건데 그것도 배알이 꼴려가지고 구독 취소합니다. 어쩌고 저쩌고 막 그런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불쌍해야지 좋아해요. 근데 또 만약에 봐봐. 정말 힘듭니다. 뭐 그러다가 이제 열심히 이제 하는데 또 힘듭니다 컨텐츠 하면은, 응? 너 유튜브로 얼마 버는지 내가 어? 인터넷에 검색해봤는데 어? 천만 원 번다던데? 이지랄하면서 불쌍한 척 그만해라. 가난 코스프레 하지 마라 이런다니까. 그러니까 이래, 이러나 저러나 그러니까 배알이 꼴린 상태. 지가 병이 든 거는 뭐 어떻게 하라고. 약은 약사에게, 병은 의사에게. 친구 중에도 그런 친구 있어요. 다른 사람 잘 되는 거 보면 싫고 불안하고 그런 친구. 자기는 자기 상황 개선하려고 아무것도 안 하면서 최근에 아주 그냥 기가 막힌 댓글을 봤어요. 그래가지고 요거 방송에서 따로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응 선생님, 응 선생님이 또 수필을 남겨주시고 가셨는데 이게 그 비혼 딩크족 이런 그 영상에 달린 댓글이에요. 이십 년만 지나봐라. 비혼 딩크족들 자살률이 사회 문제가 될 거다. 지금이야 뭐 자유가 어쩌니 삶의 질 어쩌니 주절주절 나이 오십 넘어가고 육십 가까워지면서 주위 친구들 하나둘 떠나가고 이제 자신도 슬슬 여기저기 아파올 텐데 비혼은 막상 아파도 병원 함께 갈 사람조차 없고 당뇨나 심부전 같은 질환이라도 생기면 식이요법 챙겨줄 사람도 없음. 기저질환은 가족이 챙겨주지 않으면 혼자 힘과 의지로 버-, 버팀. 무조건 오 년 내 사망임. <laughs> 중년이 되어가는 비혼 곁에 누가 있을까? 부모님은 이미 돌아가셨고 기쁜 일, 슬픈 일, 화난 일, 억울한 일 하나 나눌 것도, 어, 하나 나눌 일도 없을 것임. 자유롭게 놀러다니는 것도 젊을 때지 나이 먹으면 활동적인 성격 아닌 이상 몸이 힘들어 안 나가. 딩크족도 마찬가지. 배우자가 수명이 나와 똑같은 것도 아니고 이혼하지 않으리란 보장도 없고 결국 그 나이 되면 자식 키워서 손주 보고 시끌벅적 살아가는 <laughs> 사람들을 제일 부러워하게 될 것임. 당연히 자식이 짐이 될 수도 있, 어, 있을 테고 결혼이 잘못된 판단이 될 수도 있지. 근데 그 잘못될 작은 확률이 두려워서 높은 확률의 쓸쓸한 인생을 택한다라. 인류가 수만 년간 가족을 꾸리고 살아온 이유도 결국 사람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기 때문이. 어, 명문, 명문. 딩크, 비혼 결국 자신의 선택이지. 하지만 참 어리석고 불쌍한 사람들이라는 생각뿐. 근데 우리 선생님, 응 선생님, 응 선생님, 내가 봤을 때는 이분이 설날 연휴, 음, 새벽 한 시 오십일 분에 작성을 하셨어요. 제대로 된 가정을 이룬 사람이라면 명절에, 음? 온 가족들, 온 가족 친지들과 모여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이제 곤히 잠들 시간에 이런 수필을 집필하실 수 있을까? 이분은 가정적으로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우리 응 선생님이 그런, 그런 마인드로 대하니까 자식들이 집구석에 안 온 거야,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이 어? 명절인데 나도 어, 자식 새끼 있으니까 와가지고 막 시끌벅적 이렇게 명절 분위기 내고 싶은데 애새끼들이 안 온다고 하는 거야. 왜냐? 요런 마인드로다가 자식이고 뭐 가족이고 보험, 보험, 보험에다가 어? 그 간병인으로 생각을 하니까 그러니까 외로우신 것 같아. 그 시간에 잠이 안 오고 뒤적뒤적거리면서 아, 내가 이, 이, 이 애새끼들 키워놨더니 아주 아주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근데 뭐 딩크 비혼이 그런 건 아니거든요. 결혼해서 잘못될 확률은 작고, 근데 그게 두려워서 높은 확률로 쓸쓸한 인생을 택하고 그런 건 아니죠. 왜냐면 사람마다 또 추구하는 게 다르고, 아니 이렇게 겁에 질려서 이런 이상한 선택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 결혼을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왜냐? 아저씨 같은 마인드로 사니까. 이런 마인드로 살면은, 그쵸? 고독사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새벽에 너무 외로우시고 사무치시고 화가 치밀어 올라가지고 나도 손주 보고 싶은데 이것들이 결혼을 안 하고 어, 명절인데 코빼기도 안 비치고 그래가지고 화가 나셔가지고 나한테 화풀이를 하고 가신 거야. 근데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고독사 하신 분들이 가족이 있는 경우가 꽤 돼요. 아, 근데 그거다. 이 결혼 안 하는 것들아, 결혼하고도 애 안 낳는 것들아, 너희들 다 고독사하고 병마에 <laughs> 고통받다가 뒤져라 이거잖아. <laughs> 이런 족같은 마인드로 살면은 글쎄요, 어느 자식이 좋아할까. 그리고 결혼을 하고 싶은데 못하는 거지, 못하는 사람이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체념을 하게 된 거지, 내가 편하려고 내가 그냥 자유로워서 혼자 산다? 그런 건 아니거든요. 어떤 여건이 되면은 결혼을 할 사람이 훨씬 많고, 또 부부가 이제 여건이 되면은 아이를 낳고 키울 수 있어요. 근데 여건이 안 되니까. 이미 죽었는데 고독사든 뭐든 뭔 상관. 어? 뭔 상관이야. <laughs> 아프다 뒤지는 거는 뭐 혼자 사나? 뭐 여러 명이 있나 마찬가지고. 근데 솔직히 말해서 혼자 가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가족들 있고 그러면은 병수발해야 돼. 병원비 써. 어쩌고 저쩌고. 내 목숨 연명하겠다고 가족들을 너무 힘들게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혼자 가겠다고 혼자. 아니 근데 나는 너무 오래 사는 것도 그렇게 좋진 않다고 봐요. 오래 사는 게 과연 좋은 일인가 행복한 일인가 거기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있습니다. 오래 살면 뭐함 몇십 년을 골골대며 병원에 붙어 살아야 할 텐데. 갑자기 또 우리 또 K 파이어족 한번 뚝배기를 깨볼까요? 뭐 경제적 자유 어쩌고저쩌고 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 계산에 자기가 병이 들면 어떻게 할까 그게 빠져 있어요. 병이 들면은 돈이 녹아요. 간병비도 그렇지만 병원비도 의료보험이 되게 잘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돈이 녹아요 그냥. 그리고 주변 사람이 너무 힘들어. 아니 난 다른 날이란 모르겠어. 평일이란 모르겠는데 명절날에. 명절날 그 당일이 일요일이었죠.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가는 시점 일월 이십삼일 한 시 오십일 분에 작성해주신 응 선생님의 아주 주옥같은 수필 잘 읽었고요. 선생님의 작품에 감명을 받아가지고 마음속에 깊이 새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봤을 땐 자발적인 비혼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고, 그거는 옛날에도 결혼 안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옛날에도 나 어렸을 때도 결혼 안 하고 그냥 혼자 사는 사람 좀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그렇게 늘었다라고 보기보다는, 그러니까 마인드가 바뀌었다라고 보기보다는 그만큼 결혼할 여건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나도 결혼할 수 있었으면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나는 어, 선택한 게 아니야. 나는 결혼을 안 하고 사는 거를 선택한 건 아니에요. 난 앞으로 절대 결혼 안 하겠어. <laughs> 이렇게 부들부들 떨면서 그러진 않았거든요. 근데 어느덧 하다 보니 이렇게 된 거지. 나도 젊었을 때 한 이십 대 한 중후반쯤에 결혼할 만한 여건이 됐으면 했겠죠. 근데 아니니까. 비혼 쪽인가요, 여기? 아니요, 저는 결혼 장려 유튜버랍니다.